고난 너머에 더 큰 고난이 기다린다 할지라도 오직 하나님만을 신뢰하십시오.
여러분의 영혼의 시력이 회복되기를 마음이 없는 예배, 시청자가 아니라 우리는 예배자가 되어야 됩니다. 샬롬. 오늘은 거룩하고 복된 주일입니다. 하나님께 주신 그 말씀을 붙들고 오늘 하루도 힘있게 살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랜만에 자연 속에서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눕니다. 함께 나눌 말씀은 잠언 12장 15절부터입니다. 어리석은 사람은 자신의 행실만이 옳다고 여기지만 지혜로운 사람은 충고에 귀를 기울인다. 미련한 사람은 쉽게 화를 내지만 슬기로운 사람은 모욕을 참는다. 진실을 말하는 사람은 정직한 증거를 보이지만 거짓 증인은 속임수만 쓴다. 함부로 말하는 사람의 말은 비수 같아도 지혜로운 사람의 말은 아픈 곳을 낫게 하는 약이다. 진실한 말은 영원히 남지만 거짓말은 한순간만 통할 뿐이다. 악을 꾀하는 사람의 마음에는 속임수가 들어있지만 평화를 꾀하는 사람에게는 기쁨이 있다. 의인은 아무런 해도 입지 않지만 악인은 재난에 파묻혀 산다. 주님은 거짓말을 하는 입술은 즐거워하시지만 진실하게 사는 사람은 기뻐하신다. 슬기로운 사람은 지식을 감추어 두어도 미련한 사람의 마음은 어리석음을 전파한다. 부지런한 사람의 손은 남을 다스리지만 게으른 사람은 남의 부림을 받는다. 마음에 근심이 있으면 번민이 일지만 좋은 말 한마디로도 사람을 기쁘게 할 수 있다. 의인은 이웃에게 바른 길을 보여주지만 악인은 이웃을 나쁜 길로 빠져들게 한다. 게으른 사람은 상냥한 것도 불에 구우려 하지 않지만 부지런한 사람은 귀한 재물을 얻는다. 의로운 사람의 길에는 생명이 있지만 미련한 사람의 길은 죽음으로 이끈다. 아멘. 오늘 말씀도 말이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해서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어리석은 사람 말과 지혜로운 사람의 말은 다릅니다. 어리석은 사람은 어떻습니까? 자신만의 행동이 옳다라고 주장합니다. 그 일로 인해서 결국에는 다툼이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자신을 제대로 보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지혜로운 사람들은 사람들의 충고를 기울입니다. 그래서 그 충고가 내 마음에 쓰더라도 그 말을 마음에 담아두고 자신을 바꾸려고 하는 사람들인 것입니다. 미련한 사람이 자신만의 행실이 옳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자신의 말을 인정해주지 않을 때 쉽게 화를 내기도 합니다. 자신의 말과 행동을 돌아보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나 슬기로운 사람은 자신에게 주어진 그 모든 충고의 말을 들어도 또 모욕을 참습니다. 자신만의 행동이 옳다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은 때로는 자신의 말이 잘못된 것이었을 때도 그 거짓을 숨기려고 또 거짓말을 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진실을 말하는 사람은 자신의 말이 정직하다라는 그 증거들을 보여줍니다. 또 어리석은 사람은 어떻습니까? 함부로 말을 합니다. 그 함부로 말함으로 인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상대방들에게 그 말로 인해서 비수가 꽂히게 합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주고 또 아픔을 갖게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혜로운 사람의 말은 어떻습니까? 아픈 사람의 그 마음의 상처를 치유해 줍니다. 낫게 해주는 것입니다. 그 사람의 아픈 마음을 우리가 싸매주고 또 고쳐줄 수 있는 그런 말로 상대방에 대한다면 그 사람의 마음이 유순해지고 또 회복이 될 것입니다. 치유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을 함부로 해서는 안 됩니다. 그 말 한마디로 인해서 사람을 죽일 수도 있습니다.
또 한 공동체를 무너뜨릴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말하기 전에 한 번 더 생각해보고 이 말이 얼마나 유익한지, 또 공동체에 또 내 가정에 이웃에게 얼마나 유익한지를 생각해보고 말을 해야 할 것입니다. 속이는 사람들의 말은 한순간일 뿐입니다. 그 한순간을 감추기 위해서 거짓말을 해서 넘어가려고 합니다. 그러나 진실한 사람의 말은 어떻습니까? 영원합니다. 언젠가는 그 진실한 말이 옳다는 것이 사람들에게 드러나는 것입니다. 사람들을 속이려고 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평화를 끼치려고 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됩니다. 그럴 때에 그 공동체나 가정에도 기쁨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런 의인들을 지키시고 돌보십니다. 그러는 사람들은 아무런 해도 입지 않을 것이다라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나 악인들은 어떻습니까? 결국은 자신의 말로 인하여 재난에 닥치고 그 재산에 파묻혀 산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거짓말하는 입술을 싫어하십니다. 마귀는 거짓의 아비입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진실하게 사는 사람들을 기뻐하십니다. 좋은 말 한마디로 사람을 기쁘게 할 수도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사람들을 대할 때 좋은 말로 위로와 축복과 격려의 말로 사람들을 기쁘게 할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말 한마디로 천냥빚을 갚는다는 말도 있습니다. 여러분의 말 한마디가 사람을 살릴 수도 있고 죽일 수도 있다는 것을 기억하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위로와 축복과 격려의 말을 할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런 의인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생명으로 갚아주십니다. 그러나 미련한 사람의 길은 결국에는 멸망의 길로 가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마음으로 사람들에게 위로의 사람, 축복의 사람, 격려의 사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의 평강이 여러분의 삶에 가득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샬롬.